패턴 중국어. 大家好, 여러분 돌아온 패턴 중국어 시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. 점점 더 뭐뭐해진다 라는 표현을 만들어 보실 거예요. 자, 맛집이에요. 인기가 막 상승해요. 손님들이 점점 많아져요. 결혼을 했어요. 매일매일이 점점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일하다 보니까 막 급여가 막 붕붕붕 늘어요. 일할 때 막 힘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자, 점점 더 뭐뭐해진다. 자, 이 표현을 중국어로는요. 越来越 뿅. 이 뒤에다가 여러분이 넣고자 하는 상황이나 상태를 넣어보시면 돼요. 자, 우리 다시 한번요. 越来越越来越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연습에 들어가 볼게요. 점점 더 많아진다. 많다. 多多越来越多越来越多 점점 더 따뜻해진다. 暖和暖和越来越暖和越来越暖和 긴장된다. 점점 더 긴장된다. 紧张紧张越来越紧张越来越紧张 점점 더 행복해진다. 幸福幸福越来越幸福越来越幸福 점점 더 흥이 난다, 신이 난다, 힘이 막 솟는다. 起劲儿起劲儿越来越起劲儿越来越起劲儿. 자, 어떠세요, 여러분? 越来越 단 세 글자만 가지고도 여러분이 뭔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표현을 커버할 수 있겠지요. 자, 여러분의 표현이 될 때까지 패턴 연습 늘 여러분 입에 착착착 붙여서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희는 다음 패턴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记得订阅我们哟，爱你。